우리를 위해 성탄하시러 찾아오시는 주님을 기다립니다. 오셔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낙심과 절망뿐인 이 땅 가운데 진리와 소망의 빛으로 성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말씀 드릴 때에 내 마음의 어둠이 걷어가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만이 넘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은 친구가 많으십니까? 사람이 물으면 대답을 좀, 대부분 어렸을 때는 그래도 친구가 꽤 많았던 것 같은데 나이가 들면서 하나 둘 떠나가고 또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나이가 들수록 친구가 없다. 아마 그 이유는 인생 살면서 큰 어려움을 당할 때 그때마다 진짜 친구와 가짜 친구가 드러나기 때문일 겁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많은 백성들의 마음이 다윗에게서 압살롬에게로 향했습니다. 압살롬은 힘을 얻어서 왕이 되었고 반대로 다윗은 또다시 도망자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다윗이 이런 어려움이 처했을 때 다윗에게 진짜 친구와 가짜 친구가 드러났습니다. 먼저는 진짜 친구 같았는데 실제로는 친구가 아니었던 사람이 드러났습니다. 바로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십이 절 말씀. 제사 드릴 때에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히도벨을 그의 성읍 길로에서 청하여 온지라. 반역하는 일이 커가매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아히도벨은 다윗의 모사였습니다. 다윗은 아히도벨의 지혜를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여겨서 절대적으로 그를 의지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히도벨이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킬 때 가장 먼저 다윗을 버리고 압살롬을 지지했습니다. 왜일까요?
여러분, 잠깐 제가 한마디 말을 하면 조금 입을 좀 벌려주시고 놀라는 표정을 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아히도벨이 누군지 아십니까? 지금은 아닙니다. 이 아히도벨이요, 바로 다윗이 범했던 밧세바의 할아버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아히도벨에게 다윗은 손주 사위이지요. 겉으로 보기에는 다윗에게 아히도벨은 가족입니다. 다윗의 모사로 늘 가까이서 다윗을 섬겼던 가족이자 신하로 가장 가까운 친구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어려움에 처한 다윗의 친구가 되기를 거부했습니다. 왜인지 이해가 되시지요? 아히도벨이 보기에 다윗이 멀쩡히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내 손녀 밧세바의 인생을 망쳐놓았기 때문입니다. 손녀 밧세바를 욕보이고 뿐만 아니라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가 낳은 아이, 그러니까 아히도벨에게는 증손자가 죽는 참담한 모습을 아히도벨은 지켜본 거죠. 그러니 이 일들을 마음에 품고 다윗의 모사로 가까이 있는 친구 같았지만 마음속에는 이런 분노가 가득 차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 다윗에게 결정적인 위기가 찾아오자 망설이지 않고 다윗에게서 압살롬에게로 돌아선 거죠. 마음속에 가득 차 있던 분노가 복수가 된 겁니다. 아히도벨 그는 가짜 친구였습니다. 반면에 왕궁에서 광야로 나가는 다윗에게 진짜 친구들이 한 명씩 드러납니다. 다윗의 첫 번째 친구는 가드 사람 잇대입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 그때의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낸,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다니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가드는 유명한 골리앗의 고향입니다. 그러니까 잇대는 이스라엘의 오랜 원수인 블레셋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 신하들이 다윗을 따를 때 잇대도 자기 부하들과 함께 다윗을 따릅니다. 다윗은 잇대에게 왕궁으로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왜냐? 다윗 자신보다 압살롬에게 충성하는 것이 그와 그의 부하들의 미래를 더 안정적으로 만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잇대는 이렇게 답하면서 계속해서 다윗을 따릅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 앞에 화면 보시며 읽어봅니다. 시작. 잇대가 다윗과 함께하기로 결정한 이유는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에 살면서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믿었고 다윗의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는 다윗과 함께할 것을 결정한 겁니다. 이방인인 잇대가 지금 이스라엘 왕 다윗에게 자기의 삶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십삼 절 말씀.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길로 향하니라. 다윗이 신하들과 함께 큰 소리로 울며 또다시 광야길로 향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고 여기서 다윗의 두 번째 친구가 등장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다윗의 두 번째 친구는 사독과 아비아달과 그리고 레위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내려놓고 다윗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가드 사람 잇대처럼 전쟁을 할 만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또 아히도벨처럼 정치적인 모략이 뛰어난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에게 당장 필요한 도움을 주지 못하는 자들처럼 보입니다. 이들은 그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자들이고, 이들은 그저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윗에게 보여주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임재하신다는 상징이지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리신다는 상징이 언약궤이지요. 하나님이 권능의 팔로 이스라엘을 돌보신다는 상징이 언약궤이지요. 하나님의 영이 이스라엘을 이끌고 계시다는 상징이 언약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왜 중요하냐? 다윗은 한동안 하나님을 잊고 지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잃어버렸고, 그러니 자연스럽게 영적으로 나태해졌습니다. 사실 다윗이 겪는 이 모든 고통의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요. 그러므로 다윗에게 정말로 필요한 건 하나님을 다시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말씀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은혜의 손길로 덮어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다윗은 다시 만나야 됐습니다. 지금 사독과 레위인들과 아비아달은 다윗에게 바로 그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다윗의 눈길을, 다윗의 마음을, 다윗의 발걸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자 다윗이 그 앞에서 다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이후 말씀이지만 우리 이십오 절 말씀 앞에 화면 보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언약궤를 다시 압살롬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냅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장면입니다. 왜냐? 예전에 우리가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전쟁했을 때 하나님의 언약궤를 마치 승리의 부적처럼 여겼던 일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언약궤만 있으면 전쟁에서 승리한다고 믿었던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지도 않고 그저 하나님을 이용하려고만 했던 거죠. 그러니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아무리 언약궤가 왔다 한들 그 결과는 대패할 수밖에 없었던 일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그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른 선택을 내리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은 언약궤가 어디에 있느냐에 딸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은 사모하는 모든 자, 모든 온 땅을 덮는 능력이라는 걸 믿었던 거죠. 하나님을 이용만 하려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찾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다윗은 비로소 깨달은 겁니다. 삼십일 절 말씀, 이 말씀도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 다윗이 다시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하나님 앞에 다윗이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겁니다. 다윗은 사무엘하 십삼 장부터 상당 기간 동안 기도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랬던 다윗이 드디어 기도합니다. 드디어 하나님을 찾고 드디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드디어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다윗이 큰 환난과 고통 속에 있을 때 친구들은 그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었고 그의 마음, 그의 발걸음을 하나님께로 이끌어 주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세 번째 친구가 등장하는데 바로 후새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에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누를 끼치리라. 그러나 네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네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리라. 후새는 아히도벨의 배신으로 공석이 된 다윗의 자문이 되었고 압살롬에게 위장한 충신으로 들어가서 후새의 뛰어난 지혜와 능력으로 다윗을 실제적으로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후새는 다윗이 기도했던 내용이 뭡니까? 여호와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해 주십시오. 이 간절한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 바로 후새였던 거죠. 후새를 통해서 여전히 하나님이 다윗을 붙잡고 계시고 여전히 하나님이 다윗을 보호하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사람이 바로 후새였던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 다윗의 세 친구들은 서로 많이 달랐습니다. 이방인도 있고 유대인도 있었어요. 성직자도 있고 군인도 있었어요. 정치인도 있었어요. 나이도 다르고 신분도 다르고 직업도 다 달랐습니다. 그런데 이들 모두 다윗의 친구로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건 이들이 모두 다윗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었다는 겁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을 알려주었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실제로 다윗이 누리도록 다윗을 도와주었습니다. 여러분, 가장 좋은 친구는 어떤 친구일까요? 아마도 가장 좋은 친구는 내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나를 외면하지 않고 나에게 살 길을 알려주고 실제로 나에게 도움을 주는 친구가 가장 좋은 친구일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에게 완전한 도움, 영원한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친구, 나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친구, 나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도록 실제로 도와주는 친구가 가장 좋은 친구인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비록 고통과 슬픔 가운데 광야로 나갔지만 바로 그때 다윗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진짜 친구를 얻는 복을 얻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이런 친구가 있습니까? 잠시 저의 이야기를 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 사실 친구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신학교에 가면서 이전의 친구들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새로운 친구들을 주셨습니다. 바로 신학교에서 만난 동기들, 또 목회 현장에서 만난 여러 선후배 동역자들, 그리고 제가 섬겼던 교회들과 지금 여러분들을 포함한 신실한 믿음의 성도들입니다.
지금도 저는 목회를 하면서 힘이 들긴 하지만 외롭진 않습니다. 저에게 하나님을 알려주고 저에게 성경을 깨닫게 해주고 제가 성령의 충만함을 누릴 수 있도록, 제가 끊임없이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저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믿음의 친구들이 이 믿음의 광야길을 함께 걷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친구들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혹시 마음속에 목사님, 나는 목사님과 다르게 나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친구가 없는데요 하면서 실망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전혀 걱정할 거 없습니다. 왜냐? 이미 우리에게는 가장 좋은 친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그 어떤 사람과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좋은 친구가 이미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이것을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예수님께서 자기 목숨을 버리는 가장 큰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우리에게 다 들려주셨고 알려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우리가 순종하기만 하면 우리가 주님의 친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우리를 인도하는 길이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려주는 진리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게 하는 생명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우리의 진정한 친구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충만히 부어주신 성령님이 우리의 친구이십니다. 그분은 보혜사이시고 위로자이시고 인도자이시고 기쁨과 능력의 근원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의 친구됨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그렇다면 이제 예수님의 친구인 우리가 해야 할 일이 하나 남았습니다. 그거는 이제 우리가 누군가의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는 겁니다.
세상에 많은 친구가 있지만 최고의 친구는 하나님을 소개해주는 믿음의 친구입니다. 왜냐? 이 믿음의 친구야말로 길을 잃어버린 자에게 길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이죠. 믿음의 친구야말로 진리를 몰라서 답답해하는 자에게 진리를 보여줄 수 있고, 생명을 잃어버려서 죽어가는 자에게 영생을 줄 수 있고, 쓰러진 자에게 무엇보다 강력한 힘을 건네줄 수 있고, 낙심한 자에게 완전하고 충만한 위로를 줄 수 있고, 절망한 자에게 소망을 줄 수 있고, 슬퍼하는 자에게 기쁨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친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알려주고 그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십시오. 가정에서 배우자에게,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친구가 되십시오. 학교에서, 직장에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소개하는 생명의 친구가 되십시오. 여러분, 이런 친구가 있다면 험난한 이 광야 같은 인생길 살 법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친구이신 예수님의 손 붙들고 믿음의 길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관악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